아, 중통이야, 중통.
와우, 샷건 지리는데?
이거 막판하고 덤프로 가자. 형들, 이거 my home ground.
예.
전판은 똥 쌌어, 형들. 기대하지 마봐.
아, 전판 땄으니까 이번 판 졸라 잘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난간포, 난간포! 디귿자! 디귿자!
아,
아, 씨발, 디귿자.
디귿자 필에 안 보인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삐스나. 디귿자 삐스나. 삐스나 다운. 1기, 1, 2기. 설대 스나.
설대 다운, 어우, 씨.
반샷, 반샷! 아, 이거 삐설대 반샷.
B 설대?
예, 반샷, 반샷, 라스트. 삐설대 했다네.
오케이, 해설. 머리 설.
에, 가지지. 에, 왔다. 이 새끼 중통, 중길, 중길. 어디 간지 모르는 이제. 머리, 머리, 아, 머리.
기다려봐, 돌아볼게.
머리 있다, 이제. 다운.
미션 성공.
반샷 맞아? 이거 삐스나 지금 나가면 안 되겠네. 난간폭 존나 날라오네.
오, 다운, 나이스.
아, 숏은.
아, 씨발.
아씨, 컨디. 숏. 인간.
홀.
뭐야? 다시 해봐.
라스트 어디? 아,
미션 실패.
아, 맞아?
샤보시던데?
칸사이 씨발로 많아. 기억자, 기억자. 잠깐 개잘하는데. 3mm 컨디, 컨사이 컨. A 셋, A 셋, 돌, 돌, 돌.
Say I make you nervous, a tragedy.
하나 더.
I'm a beautiful disaster, a reckoning.
하나, 컨사이 쓰나, 하나.
You wonder how I got this way.
쇼스네, 컨사이도. 아스인 뭐, 모름.
You think I'm someone to be saved, someone to clean up and tame.
저 뭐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이거 원콤 냈거든? 공중에서. 그러니까 살짝 냄새 날라 그러네.
이샀다. 난가 하나 더. 달방 갔다. 이거 지나야 난간 스타.
격자.
야, 복빙.
없어, 없어, 거기 없어. 이제 호리코.
기억자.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정면 3박.
있네. 이거 홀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입구 다운.
3박스나, 어시만한 피. 나이스, 필다운.
기억성 다운. 달방 조심. 홀클. 이거 지금 뭐야? 다 맞고요.
야, B, B, B.
아,
아, 중통이야, 중통.
와우, 샷건 지인인데?
블루팀 승리.
기억클.
패스필, 피따길.
오케이.
다운.
격자, 격자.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